자, 안녕하세요. 오늘 삼성전자가 정말 불꽃 시세를 내고 있죠. 어려웠던 8만원대를 돌파하니까 드디어 시세가 불꽃 시세를 만듭니다. 일단 삼성전자에 대해서 10만원은 금방 갈 것 같다 하는 게 공감되고, 그런데 내년 가면은 40만원 가지 않겠냐? 뭐 요거 내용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AI 시대에 엔비디아가 아니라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로 지금 불꽃이 옮겨붙고 있다. 불꽃이 확산일로다. 그래서 삼성전자 8만원 돌파하고, 아블로 하이닉스 HBM 좋습니다만은 너무 우리가 GPU와 HBM에 한정되어 있지 말고 결국 AI가 성장하게 되면 이것저것 다 좋아진다 하는 관점에서 궁극적 수혜는 삼성전자 아니겠냐? D램이 좋아지고 낸드가 중요해진다. 그 외에도 여러 반도체 관련된 삼성전자가 하는 일이 많은데 하다못해 통신 장비까지도 이제는 AI 시대로 들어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불꽃을 보이고 있고요. 제가 방산, 조선, 원자력, 바이오가 끝나고 좀 아쉽죠. 제가 이거 이런 얘기 표현을 잘 안 쓰려고 그러는데 방산, 조방원이가 지금 마이너스는 아닙니다. 뭐 그런대로 유지는 하고 있고 실적 좋아요. 바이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는 아닌데 저도 바이오에 대한 기대를 많이 했는데 모양을 보니까 주도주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삼성전자가 카카오가 주도고 삼성전자 카카오가 잠시 쉴 때에 조방원이나 바이오가 갈 수는 있겠다. 뭐 그런 정도로 봐야 되지 않겠냐. 결국 AI다. 결국 AI와 AI 반도체, AI 에이전트, AI 플랫폼, 그리고 더 나아가서 AI에 기반된 로봇, 로봇과 AI는 계속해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시세를 이어갑니다. 그 시대다 이거야, 그 시대. 그야말로 뭐 한 200년 전에 산업혁명, 내연기관의 발명 이후에 산업혁명이 왔다면 그 이후에 두 번째 혁명이 이 AI 시대다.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큰 어떤 바람이에요, 바람. 태풍입니다, 태풍. 그래서 그와 관련된 주식들을 꼭 들고 있어야 여러분이 돈을 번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먼저 이제 뭐 9월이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애타게 회원 가입하는 방법이 뭔지 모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계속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제가 미리 좀 말씀드립니다.
010-8617-0064 이게 저희 회사 전화번호인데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가입 의사 문자를 보내주시면, 그러니까 뭐 회원 가입하고 싶습니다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니면 그냥 뭐 오케이 하든가 <laughs> 아니면은 1번 이렇게 보내주시더라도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회원 가입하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모르시는 분이 많고 자꾸 전화 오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미리 좀 문자 보내줄 테니까 여기다가 여러분들도 문자 보내주십사. 문자 많이 오니까 제가 또 일일이 우리 직원이 일일이 문자 보내기가 참 어렵다 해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 답변 문자 이렇게 가입하면 됩니다 라고 이제 여러분에게 내용을 전해드리겠다. 자, 오늘은 뭡니까? 삼성전자 독주의 흐름이죠. 하다못해 하이닉스마저도 밀립니다. 그런데 삼성전자가 드디어 8만원대를 돌파하니까, 네, 참 우리가 참 차트라고 하는 게 제가 늘 얘기하지만 강력한 저항대를 돌파하면 그 다음에 날아가더라. 제가 징기스칸 얘기를 많이 했죠. 징기스칸. 징기스칸이 가장 힘들었던 게 장안성이었습니다. 결국 중국을 갖다가 먹어야 그 다음에 세계를 정복할 수 있다. 그래서 장안성을 에워싸고 3개월간 치열한 공성전이라 그러죠. 공성전을 벌였습니다. 결국 장안성이 버티지 못하고 함락되니까 그때부터 중국 천하를 먹고 그 다음에 세계를 먹죠. 그래서 저 유럽까지 진출합니다. 예, 그야말로 이제 징기스칸의 천하가 열리죠. 빠른 시간 내에 중앙아시아와 뭐 유럽까지, 헝가리, 폴란드까지 쭉 그 아랍 세계도 물론이가 이렇게 쭉 공략을 해 들어가죠. 빠른 시간 내에. 그래서 제가 차트 설명할 때 그 얘기를 많이 하죠. 어떤 강력한 저항대가 있다. 그러면 그 저항대를 돌파하고 난 다음에 급등이 나오더라. 제가 요 8만원대 가장 중요하다 그랬죠. 8만원대. 세 번의 강력한 저항이 있었고 여기를 돌파 못해서 번번이 좌절됐던 그런 경험이었는데 이제 8만원을 돌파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지금 88,000원은 쉽게 돌파를 할 겁니다. 여기는.
그래서 일단 10만원까지는 바로 갈 것 같아요. 10만원까지는. 그런데 10만원을 돌파하기 위해서 또 10만원에서 시간을 좀 보낼 겁니다. 그래서 10만원도 곧 결국에는 돌파하지 않겠냐. 10만원을 돌파하게 되면 한 단계 더 높은 위치로 가지 않겠냐. 지금 시가총액 500조로 가고 494조. 그래서 삼성전자의 시가총액 지금 대만의 TSMC가 1500조까지 갔다는데, 그야말로 글로벌 돈, 연준에서 돈 풀기 시작했잖아요. 금리를 내립니다. 그 연준의 돈들이 극동아시아에 있는 한국의 반도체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인 디램이 있어야 반도체가 살죠. 낸드가 있어야 반도체가 살죠. 반도체가 있어야 AI가 살죠. AI와 로봇, AI와 AI 로봇, 이게 이제 신세계의 핵심인데, 결국 그래서 이쪽으로 많이 유입이 되고 있는 것 같고, 이제는 삼성전자 시대 아마 곧 88,000원 돌파할 겁니다. 이번 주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요 신고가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고가 그제 96,000원인데 요 96,000원도 돌파합니다. 그러니까 2021년도 초에 96,000원이 갔단 말이죠. 이것도 돌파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대시세를 냈고 가장 많이 올랐던, 가장 핵심이었던 게 이제 삼성전자와 카카오인데, 삼성전자가 여기를 돌파할 겁니다. 96,000원을 돌파할 거예요. 그러니까 10만원대 근처, 여기서 이제 근처, 10만원대 근처에서 왔다 갔다 96,000원 돌파하고 난 다음에, 그러면서 조금 시간을 보내고 결국엔 10만원까지 돌파할 겁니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삼성전자의 오늘 5% 상승은 지금은 삼성전자 시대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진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 그래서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은 반도체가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반도체 관련주들 뭐 심텍 계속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안 오를 수가 없는 거야. 코리아 스키트 PCB 종목이니까 반도체 다 좋아진다는데 안 갈 수 없죠. 심텍, 코리아 스키트, 대덕전자, 뭐 재료에서 동진 쎄미켐 많이 올라왔지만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뭐 하나머티리얼즈, TCK, LTC, 요거 좀 싸다 그랬죠 제가. LTC 오늘 좀 밀리지만 그것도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비메모리에 하나마이크론 요것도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많이 올라왔지만 단기로 급등했다 생각하지 마시고 보유자들은 계속 보유해야 됩니다. 안 올라갈 수가 없는 사정이잖아요. AI의 핵심이 반도체고 AI의 핵심이 카카오인데 반도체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AI 소프트웨어가 올라가는 것이 이 시대의 소명이다.
자, 그래서 관련주들 솔브레인, 하나마이크론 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두산 테스나, 심지어는 삼성전기까지. 오늘은 또 LG이노텍이 올라갑니다. LG이노텍 왜 올라가요? 애플이 아이폰 17을 내놨는데 그거 히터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LG이노텍도 그렇다면 LG이노텍 올라가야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LG이노텍은 사실은 AI 핵심은 아니기 때문에 뭐 오랫동안 올라가지 못하겠지만, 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그리고 카카오는 AI의 핵심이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조방원은 지금 이제 끝물이다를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조방원을 팔아가지고 옮겨라. AI 쪽으로 옮겨라 그랬는데, 뭐 제 얘기가 맞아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뭐 현대로템도 약합니다. 주말 동안에 곰곰이 생각하니까 아, 이 조방원은 이제 팔아야 되겠어, 이런 생각을 하는 투자가들이 많은 거예요. 곰곰이 생각하니까. 또 조방원 ETF의 자금 유입이 좀 뜸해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내려가죠. 조방원이 아니라 아, 반도체나 카카오 쪽으로 사야겠다. 그쪽 ETF 사야겠다. 그쪽 ETF로 돈이 많이 들어오는 겁니다. 제가 뭐 확인은 못했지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가 내려가지. 한화 에어로도 추가 상승을 못하고, 그래서 현대로템도 추가 상승 못하고, LIG넥스원도 내림세고, 그 다음에 한화시스템도 내림세고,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도 내림세고, 요게 요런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그 차트 기법 중에서 다중고점을 돌파하는 것은 강력한 매수 신호야. 5개의 다중고점을 돌파합니다. 에너지를 모아가지고 돌파한 거란 말이죠. 한국항공우주. 그런데 그러면 이제 쭉쭉쭉쭉 뻗어나와야 되잖아. 근데 하루 반짝하고 다시 매물 나오잖아. 이게 뭐냐? false swing이거든. 초강력 울트라, 제가 아까 얘기했던 아까 얘기했죠. 제가 징기스칸이 장안성을 함락할 때 초강력 울트라 저항 라인이야. 이걸 돌파하면은 쭉 급등해야 되는데 급등하다가 밀려버리죠. 그 얘기는 돌파가 실패했다. false swing이다. 실패한 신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국항공우주가 오히려 돌파 후에 밀리는 것, 이건 아주 안 좋은 신호입니다. 고점이다. 돌파에 실패했다라는 얘기니까 팔아야죠. 네. 네, 마찬가지로 한화오션도 같은 의미로 지금 뭐 내려가고 있지는 않지만 이런 모양이라면 결국에는 돌파를 못하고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중공업 그렇고, 제가 볼 때는 미국의 조선업, 그래요. 트럼프의 생각은 좋아. 근데 어떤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죠. 현실을 모르는 몽상가야. 지금 미국에서 조선이 부활할 수가 있을까? 미국에서 조선산업을 부활시키려고 그러지 말고 한국에다가 맡겨. 한국에다가 군함 만드는 것도 맡기고 항공모함 만드는 것도 맡기고, 그게 정답이지. 미국에서 조선업이 되겠어? 그게 이렇게 마음먹은 대로 쉽게 되는 거야? 숙련공들이 없는데 숙련공들 어떻게 만들 거야? 그래서 저는 마스가 마스가 하면서 꿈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쉽지 않을 것이다. 뭐 세상에 안 되는 일이 있어 하면 되겠지. 그러기 위해서는 한국의 특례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한국 정부가 인정하는 인력들은 미국에다가 취업허권을 인정해라. 마치 외교관처럼 <laughs> 가능할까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미국 조선소에서 무조건 취업이 가능하다. 한국 정부가 인정하면. 마치 외교관 여건 가지고처럼 이렇게 해줘가지고 하면은, 그러면은 뭐 미국의 조선소를 만들어서 나중에 뭐 기술 이전, 숙련공들의 기술 이전, 이게 가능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도 아주 이상적이지만 뭐 될 수는 있겠죠. 근데 또 미국 그 인건비를 맞춰야 되잖아. 그게 될까? 인건비를 맞춰가지고 그러면 군함을 제작하는데 돈이 엄청 들어갈 텐데, 뭐 그것도 감사해가지고 뭐 안보상의 이유로 한다면은 뭐 가능하겠죠. 갈 길이 멉니다. 마스가 좋아요. 멋있는 말이야. 멋있는 말인데 제가 볼 때는 정말 가야 될 길이 멀다. 여기에 공감하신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 말에 공감한다면. 좋아요 두 번 누르면 안 돼. 제가 볼 때는 갈 길이 굉장히 멀어요. 현실입니다. 사업은 현실이에요. 꿈이 아닙니다. 나중에 미국몽, 중국몽이라고 했는데 중국몽. 그게 정말 몽으로 끝나면, 몽몽으로 끝나면 트럼프는 나중에 비웃음거리가 될 겁니다. 저는 현실적인 방안이 한국한테 미국의 군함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허가권을 줘라. 미국의 항공모함 한국에서 만들자. 미국의 항공모함 한국에서 수리하자. 그게 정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트럼프는 꿈에서 깨어나라.
아니면은 전면적으로 이민법을 개선해서 취업법, 이민법 개선해서 한국 사람들한테는, 한국 근로자한테는 정말 취업권적인 그런 것을 인정하거나, 그게 현실적인 대안이라 생각합니다. 어쩌면 그것 때문에 이번에 트럼프가 극약 처방을 해서 한국 사람들을 강제로 본국으로 귀환시키는 그런 조치를 취했을 수 있을까? 그게 미국 사람들을 위한 협박인가? 이렇게 되면은 미국에서 제조업 부활 못 시킨다라고 하면서 기본적으로 취업 비자, 미국 비자, 이민법 이런 걸 다 바꿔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생각에서 저는 봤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원자력에 대한 얘기도 했죠. 원자력은 현재 현실적이지 않다. 지금 에너지를 당장 데이터 센터 에너지를 넣으려면 원자력 가지고는 안 돼. 원자력은 만드는데 한 10년씩 15년씩 걸린단 말이죠. 그래서 현실적인 대안은 태양광과 풍력, 또 이제 석탄 에너지 이런 거다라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원자력은 좀 SMR까지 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 또 하나는 바이오인데, 바이오를 제가 많이 기대했습니다. 근데 바이오는 이제 개별 약진 단계야. 올해 바이오는 미국이나 한국에서 화두가 아닌 것 같아. 중국에서 마찬가지야. 바이오는 산발적인 시세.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바이오 특별한 종목들 전체 다는 못 올라갈 것 같습니다. 특별한 종목들 중심으로 투자해라 하는 말씀. 이번에 CDMO 관련된 얘기도 있었지만 삼성바이오가 움직이질 않아요. 셀트리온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알테오젠만 계속 갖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무리 생각해도 바이오가 예전 같은 붐을 만들고 있지는 못하다라고 생각하면서 바이오에 대한 기대 너무 많이 가지지 말라 하는 말씀 드리면서 여우가 추출한 종목들만 매수해라. 지난번에 여우 추출한 종목, 이런 종목들 진짜 엽기적 시세를 했죠. 아직도 올라갑니다. 췌장암의 명가가 될란가? 그렇죠. 요거는 아직도 올라가요. 이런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AI의 대장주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반도체 다음에는 이게 AI 대장주야. 카카오죠. 내일 if 카카오데이가 나옵니다. 오픈 AI와 카카오가 어떤 기적을 만들어내는지 내일 이후에 관심 있게 보자라는 말씀드립니다. AI 에이전트 또 가장 중요하게 봤던 게 뭡니까? 우리 그 카카오 톡에다가 챗GPT를 탑재해가지고 이제 챗GPT 하느라고 카카오가 카톡이 더욱더 이제 바빠질 것 같아요. 굉장히 붐비겠어.
붐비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카카오톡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은 광고도 좋아지고 또 챗GPT를 발판으로 해서 여러 가지 쪽으로 많이 확산될 수 있겠죠. 네, 그 기대를 한번 해보고 AI 에이전트 쪽도 이제 기대해보고, 그건 제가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또 한 가지 여러분들 우려는 10월 21일인가요? 제가 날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10월 21일? 맞네. 김범수 창업자의 선고가 있는 게 10월 21일인데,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보면은 많이들 걱정을 해. 김범수 잡혀가면 어떻게 되나? 근데 제가 뭐라 그럽니까? 잡혀가도 끄떡없어. 감옥에 다시 들어가더라도 끄떡없어. 물론 이제 무죄 나오면 좋겠지만 유죄가 나와도 끄떡없어. 오히려 불확실성 해소야. 10월 21일 날 선고 끝나고 나면 오히려 불확실성 해소로 카카오는 날아갈 수 있다. 카카오한테 중요한 게 김범수가 아니라 지금은 오픈 AI와 협업을 통한 도약입니다. 카카오의 도약. 우리가 옛날 1960년대나 70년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기업은 어떤 사람 한 사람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이, 제가 얘기 많이 했죠. 애플은 아직도 주가 올라갑니다. 애플. 오늘도 뭐 아이폰 17이 나온대요. 아이폰 17. 여전히 올라가잖아요. 왜 올라갑니까? 잡스가 죽은 지가 언젠데. 스티브 잡스가 죽은 지 언젠데. 스티브 잡스가 죽거나 말거나 애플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많이 강조했죠. 무슨 상관이야. 애플도 이제 2020년에 한번 했죠. 액면분할 했는데 그 다음에도 계속 올라가잖아요. 액면분할 하고 난 다음에, 그때가 100달러 근처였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입니까? 245달러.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때도 뭐 무지하게 올랐죠. 잡스가 죽은 게 아마 제가 볼 때는 2013년도인가? 하여튼 뭐 그때 죽었어. 그때. 하여튼 뭐 이때 어느 언젠가 죽었어. 잡스 한번 내가 확인해 보겠어. 언제 죽었는지. 죽었고 난 다음에 액면분할 한번 하고 또 액면분할 한번 하고 계속 끝없이 올라가. 잡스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스티브 잡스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카카오를 보시라 하는 말씀. 카카오페이나 스테이블 코인 관점에서 보시라 하는 말씀. 내일 이제 그 if 카카오데이 시작되고 나서 일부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어요. 재료가 나왔다.
뭐 그런 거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만약 차익 매물이 나온다면 드디어 매수할 타이밍이야 라고 대기하고 있는 대기자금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주가가 좀 조정받으면 사겠다, 이제 그런 관점으로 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내일 if 카카오데이 시작되는데 거기에서 또 한번 중요한 굴곡을 넘어서서 또 10월 21일 날 재판 1심 선고인데 이제 2심 선고잖아. 그거를 또 불확실성 제거되면서 또 주가 또 올라갈 것 같고, 정작 연말로 가면 더욱더 힘을 낼 것 같고, 본격적인 상승은 내년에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AI 에이전트가 꽃을 피면서 삼성전자에서 카카오로 서서히 무게가 옮겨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 꿋꿋하게 보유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돈이 되는 정보 인천여우 회원가입하실 분들은 여기 010-8617-0064 제가 콕콕 찍어서, 종목이 너무 잘 가잖아요. 로봇주도 우리 여우골 추출한 종목만 가요. 바이오도 바이오 좀 잘 안 가지만 여우골이 추천한 종목은 급등합니다. 최근에 제가 바이오 종목 한 종목 했죠. 로봇주는 현재는 한 종목밖에 없습니다. 로봇주. 근데 여우골 추천 종목들, 인천여우 추천 종목들만 주가 올라갑니다. 그러니 계속 여러분들 가입이 쏟아지고 있는데 010-8617-0064에 여러분들 가입 의사를 보내주시면 제가 가입하는 방법을 보내드리겠다 하는 말씀 드리면서 전화번호 꼭 적어 놓으세요. 여러분들 귀인을 만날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좋은 장에 귀인을 만나야 대박나요. 네, 조방원 가지신 분들 특히 여우한테 갈아타면서 대박 한 번 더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